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만약에 말입니다, 천만 원 초반대에 수입 중고차를 구매를 하신다 라고 했을 때 이놈 말고 어떤 놈을 사실지 의문이 들 정도로 미친 가성비를 보여주는 수입 중고차로다가 오늘 제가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천만 원 초반대 이놈의 새끼 또 뭐 사고차 하나 갖고 왔구나, 아니면 뭐 또 참새 고추만한 수입 중고차 하나 갖고 왔구나, 아니면은 뭐 또 십삼 년식이라든지 뭐 십오 년식 구닥다리 구형 수입 중고차 하나 또 갖고 와서 또 주저리거리는구나 라고들 생각하실 텐데요. 그렇지 않고 오늘 제가 준비한 수입 중고차는요, 이천십구 년식 페이스리프트까지 이루어진 준신형 바디의 차량에다가 반자율 주행까지 있는 풀옵션, 또한 널찍한 공간성까지 보여주는 수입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는 에스유브이의 강인함을 가장 세련되게 풀어놓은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세븐 슬롯 그릴의 존재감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엘이디 램프, 볼륨감 있는 바디라인이 보여주는 단단함까지 도심이건 오프로드건 어디든 어울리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높은 차체와 탄탄하게 잡힌 캐릭터 라인이 안정적인 비율을 자랑하고 도톰한 휠 아치는요, 입체감마저 느껴보실 수 있는 녀석이죠. 후면부 리어 램프는 또렷한 존재감을 전달해주고 널찍한 리어 디자인과 묵직해 보이는 범퍼 라인이 에스유브이만의 듬직한 안정감을 더해주는 차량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가 지프 체로키 케이엘 이 점 사 론지튜드 하이 에이더블유디라고 하는 최고 등급의 사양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천만 원 초반대라고 해서 절대로다가 무시를 해서는 안 될 차량입니다. 천만 원 초반대임에도 불구하고 반자율주행까지 있는 풀옵션, 게다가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가능한 최근 연식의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좋으실 만한 차량인데요. 체로키 이 점 사 차량은 숫자 이상의 주행 경험을 제공해주는 녀석입니다. 백칠십칠 마력 멀티에어 엔진과 구 단 자동 변속기는 힘의 흐름을 부드럽게 이어주며 어느 속도에서도 여유 있는 가속감을 선사해주고요. Active Drive 에이더블유 시스템은 노면 변화에 즉각적으로 대응하며 안정적인 주행 밸런스를 유지시켜줍니다. 최적의 traction을 제공해 운전자는 정말로 편안한 주행을 즐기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체로키 차량 자체는 매 순간을 안정적이고 우아한 힘으로 완성을 하는 에스유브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또한 체로키의 안전성은 고강성 새시 기반으로 설계되어 충돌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분산시켜주고요. 차체 전체가 하나의 보호막처럼 작동을 하는데 전자식 stability control, roll mitigation 시스템이 탑재되어져 있어 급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차량의 균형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차량이죠. 운전자와 가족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지켜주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차량 아니겠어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천만 원 초반대에 수입 중고차를 판매하면서 솔직히 찝찝한 경우들이 조금 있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 준비한 이 지프 체로키 차량은요, 판매를 하고 나서도 정말 속 편하게 판매를 할 수 있을 만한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연락을 주셔도 좋으실 만한 차량이고요. 디자인 측면 한번 같이 보시면은요, 검정색 바디에 이 지프만의 스포티한 디자인이 접합이 되어져 있어서 누가 보더라도 천만 원 초반대로는 안 보이는 아주 야물딱진 가성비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녀석이네요. 또한 풀 체인지, 아니 페이스리프트가 이루어진 녀석입니다. 대신 이 옆쪽은 엄청나게 크게 바뀌진 않았어요. 전면부랑 후면부만 좀 많이 바뀌긴 했는데 어쨌든 측면부 자체도요, 외관 관리 상태 정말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 하나의 장점 하나 말씀드리면 타이어 tread가 거의 구십오 퍼센트나 네 짝 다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 후 나가실 푼돈도 아껴보실 만한 가성비를 갖추고 있는 녀석이네요. 자, 중형 에스유브이다운 아주 살짝 웅장한 차체를 보여주고 있는 녀석입니다. 뒤쪽도 뭔가 완만한 곡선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은 물론 여성분들도 아주 편안하게 편케 사용하실 만한 녀석이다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십구 년 페이스리프트 들어간 모델에만 이렇게 좀 뭔가 작대기가 들어가져 있는 대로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요것만 보더라도 아, 저거는 연식이 좋은 육 개월 만 킬로 보증이 가능한 지프 체로키 차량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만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육 대 사 폴딩을 미리 세팅을 해놨습니다. 천만 원 초반대에 이런 공간성을 가지고 있는 차 진짜 몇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거기다가 최근 연식에 지프 체로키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간 녀석이다. 천만 원 초반대에 이능만 사고 어떤 차를 사실 건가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천만 원 초반대에 수입 중고차 한번 보고 계신데요. 그냥 가면 섭섭하시겠죠? 추가 할인 혜택 공짜로 받으시는 방법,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추가 할인 혜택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차굴러가유 채널에서도 사이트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신사중고차를 검색하시거나 댓글란에 있는 인터넷 주소 참고하시면 수원에 있는 전체 매물을 한눈에 보실 수 있으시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넘어봤습니다. 일단 저를 반겨주는 아주 넓은 개방감, 위쪽으로는 엄청나게 넓은 파노라마 썬루프 이 열까지 열리기 때문에 개방감은 뭐 이루 말할 거 없이 좋고요. 에스유브이 특성상 시야감이 정말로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성분들도 운전을 하기에 좋다라고 느끼는 게 아주 탁 트여져 있기 때문에, 뭐 사각지대 보완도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운행을 안전하게 잘 할 수 있을 것만 같다라는 생각에 아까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관리 상태도 정말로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는 녀석입니다.
생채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대시보드와 함께 뭐 기스 같은 거 전혀 없는 크롬 라인들, 게다가 이렇게 지프사만의 디자인이 겹쳐져 있는 이 시트에도 주름 하나 전혀 없이 해짐 현상 없이 관리가 정말로다가 잘 되어져 있는 녀석인데요. 오늘 준비한 론지튜드 하이 최고 등급의 사양 지프 체로키에는 어떠한 옵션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넓은 인치수의 메인 디스플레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터치패드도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양쪽 열선 시트와 함께 핸들 열선 기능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녀석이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으로 편의성까지 잡아볼 수 있는 녀석이네요. 스타트 버튼 당연히 부착되어져 있고요. 각종 주차 보조 시스템과 함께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져 있네요. 풀 오토 에어컨 미끄럼 방지 버튼 따로 부착되어져 있고요. 각종 상황에 맞게끔 운행할 수 있는 주행 모드 선택 버튼 기능, 전자 파킹 부착되어져 있고요. 원격 시동까지 장착되어져 있는 녀석입니다. 도톰한 그립감을 전해주는 깔끔한 핸들에는요, 트립 컨트롤러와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또한 반자율 주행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장착되어져 있고요. 슈퍼비전 계기판 경고등 하나 없이 기름도 많이 차있는 모습 같이 한번 보고 계시네요. 사이드미러 열선도 장착되어져 있는 녀석이고요. 후측방 감지 센서로 안전성까지 잡아보실 수 있는 녀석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천만원 초반대, 이름 말고 다른 놈 사기에는 정말로 돈 아까울 만한 엄청난 가성비를 갖고 있는 지프 체로키 최고 등급의 사양 같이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최고 등급답게 엄청난 옵션들과 편의사항, 게다가 멋들어진 디자인까지 겸비하고 있었던 녀석이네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식 육 개월 만 킬로 보증도 가능한 차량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고요. 키로수 채 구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쌩쌩한 주행거리, 당연히 무사고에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까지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가격이 가장 궁금하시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의 금액 천사백오십만 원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오늘 차량의 주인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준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